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민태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과 함께 제넥신 주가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추가적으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 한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카톡만 할 줄 알면은 100% 무료 서비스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시간 추천주 물론 나가고 속보 아카데미까지도 어느 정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시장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멘탈적인 부분, 뭐 시황, 추천주 이렇게 나가고 있고, 자, 또한 다른 화면을 한번 보시면은 추천주가 이런 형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가, 손절가, 비중 이렇게 나가고, 또한 네박자 평가라고 해서 재무실적, 모멘텀, 수급 성장성을 토대로 점수를 매긴 다음에 총점에서 별 5개 중에 몇 개 정도의 가치가 있는 기업인지를 비롯해서 추천 사유, 한 줄 평 이렇게 나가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이 리딩대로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600명 가까이 지금 들어와 있죠. 이 중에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변동성 있는 장세 속에서도 선방하고 있는 기업들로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은 바로 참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많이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넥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 기준 코스닥 시장의 어느 정도의 지수가 전일 대비 1%, 1.3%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장 시작한 이후에도 뭐 어느 정도의 지속적으로 변동성은 보여주고 있지만 크게 지금 현재까지는 나타나고 있지 않고 좋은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자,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네요. 그렇죠? 반대로 기관의 매도세가 보여주고 있고, 어쨌든 금요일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무리하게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대응하는 전략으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 뭐 등락 종목 당연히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자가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하락 종목 대비 상승 종목이 많다를 비롯해서 전일 대비 이렇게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 코스피 시장도 마찬가지고 어떤 영향을 받냐? 그렇죠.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뉴욕 3대 지수를 비롯해서 유럽 주요 국가의 지수도 일제히 상승 마감을 보여줬고, 결론적으로 그 영향으로서는 뭐 바이든 정부의 부양책 안건이 최종 서명으로 통과되면서 전 세계 경제가 어느 정도의 다시 탄력을 받게 되었다. 그 기대감에 의해서 뭐 상승을 보여줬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또한 뭐 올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예고되고 있는 가운데 반도체 관련주들도 좋은 모습을 가져가주고 있고, 또한 전기차 또 지금 현재 세계적인 흐름에서 전기차 시장도 어느 정도의 좋은 흐름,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계속해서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어쨌든 이 흐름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의 흐름도 좋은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코스닥 시장은 뭐 어쨌든 어떠한 이슈의 몰림 현상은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보시면 여러분 전일 대비해서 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부분을 참고해야 된다는 거죠. 자, 시가총액 1위부터 50위 안에서 자, 하락 종목 대비해서 어떻다, 그렇죠? 상승 종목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죠. 그만큼의 시장 흐름도 어느 정도 양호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여러분들이 자, 무리한 매매보다는 어느 정도 지금 현재 흐름에서 보유 종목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방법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제넥신, 자, 전일 대비 3% 나가고 있네요. 왜 이런 흐름을 가져가는지 얘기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제넥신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넥신 일봉 차트입니다. 어쨌든 이 흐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12월 기점으로 해서 얘기를 나눠봐야 된다. 왜냐? 기존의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GX19이죠. 19. 자, GX19에서 계획을 변경하고 어떻게 되죠? GX19N으로 자, 백신을 플랫폼을 변경하면서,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플랫폼에서 완전히 틀어버리는 게 아니라 물질을 추가한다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제가 제넥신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뭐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우리가 백신에 대한 기대감 가지고 갔는데 변경하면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냐라는 그 우려감에 인해서 어느 정도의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면서 가격적인 측면에서 조정을 보여줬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은 후에 어떻게 되고 있다? 그렇죠. 박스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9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서 이 부분에서 왜 더 가격적인 측면에서 하락을 보여주지 않냐?
당연히 하락을 보여주지 않는 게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입장에서 좋은 거죠. 그쵸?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 조금 더 딥하게 보시면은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5일선 위에서 꼬리를 만들어주고 안착을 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 만약에 꼬리 안 만들어주고 5일선 위에 딱 라인에 걸쳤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5일선 이 라인을 깨주고 내려올 수 있는 우려감도 있지만, 지금 현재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비롯해서 이 제넥신이라는 기업의 어느 정도의 모멘텀적인 부분을 참고했을 때는 꼬리를 만들어주고 올라가 준다라는 것은 이 라인을 어떻게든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도 영향도 가져가 볼 수 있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뭐 시장의 흐름이 안 좋을 때는 다시 어느 정도의 매도세가 퍼부어주면서 내려갈 수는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 현재 장 흐름을 추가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우리는 코로나19 백신과 또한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까지도 얹어서 같이 얘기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 부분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나온 기사입니다. 일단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리포트가 새롭게 뭐 따로 나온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과 여러분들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쩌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내용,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일단은 제넥신에서는 GX19N 그리고 GX17으로, GX19N 같은 경우에는 뭐다? 백신, 그쵸? GX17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 결론적으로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 렉키로나주 치료제죠. 근데 서정진 명예회장께서 나와서 언론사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 백신도 우리는 공급할 수 있고 공급 문제가 있을 때는 바로 투입을 하겠다. 그 말은, 자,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냐? 이 플랫폼으로 인해서 어쨌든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는 제약사들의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죠. 그쵸? 하나가 좋은, 그러니까 어떠한 하나의 물질에서 좋은 현상이 나왔을 때, 그쵸? 하나도 이걸 연계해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은 이 두 기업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개발 계획 같은 경우는 현재는 국내 임상 2회 이상이고, 올해 해외 2상 3상 돌입 목표, 올해 국내 조건부 승인 신청 목표, 그쵸? 올해 백신이 올해 국내에서 조건부 승인 신청 목표, 그리고 GX17 같은 경우에는 해외 임상 이상이고 올 3분기 결과 발표 목표, 올해 인도네시아 긴급 사용 신청 목표, 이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올해 인도네시아 긴급사용, 국내 조건부 승인 신청. 아, 정말 그렇다면 올해 우리가 국내 변이 바이러스까지 잡아주는 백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기사에 바로 나옵니다. 국내 기업 중 임상 속도가 가장 빠른 편인데다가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기대감. 그 다음에 국내뿐 아닙니다. 해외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다. 지금 나와 있는 백신 중에서 변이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다, 확실하게. 그런 백신이 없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자, 전일 기사를 봤는데 고령층에서도 접종이 가능하다라고 결과가 나왔어요. 그쵸? 어쨌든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게 나왔고 좋은 현상입니다. 좋은 현상은 맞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다 한 번에 안고 아예 뭐 데이터적인 부분이 부족함이 없이 가져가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GX19 같은 경우에 임상 1상 결과를 오는 4월 학술 논문 공개 사이트 바이오 아카이브를 통해서 공개할 예정이다. 결론적으로 임상 1상은 20명 대상으로 했어요. 조금 데이터적인 부분에서 부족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무조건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그렇지만 어쨌든 1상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데이터적으로 나왔고 논문 작성 작업이 한창인 부분이다. 그리고 2A상에서는 변이 바이러스까지 대응 가능한 백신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 실제 투약까지 실시했어요. 어쨌든 임상 1상으로 통해서 의미 있는 데이터를 확보한 것으로 파악할 수가 있겠고, 이상은 150명 대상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쵸, 맞습니다. 어쨌든 이상에서는 투여량 어느 정도를 투여해야 되나 뭐 이런 부분까지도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더 발전한 데이터를 확보했는지가 관건이 되겠죠. 당연 여기서 이제 좋은 결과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의 긴급사용, 조건부 승인까지도 우리는 얘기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글로벌적으로 뭐 제넥신 GX19의 해외 임상을 진행하겠다라는 말이고, 자, 이거 계속해서 제가 얘기하는 부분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선구매 등으로 백신 확보가 비교적 용이하지만 개발도상국은 여전히 백신이 많이 부족한 상황. 국내도 솔직히 백신이 뭐 넘친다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막 너무나 많은 얘기가 있었습니다. 왜 그런 타이밍을 놓쳤냐, 뭐 골든타임을 놓쳤냐, 이런 비판도 너무 많이 받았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백신이 뭐 넘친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 국내에서 코로나 백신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는 변이 바이러스에, 그쵸, 변이 바이러스에까지 용이한 백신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매출적인 부분도 유의미하게 성장할 것이다 라는 것은 예고되어 있다라는 거.
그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백신뿐만 아니라 치료제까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자, 매출액이 뭐 한 100억 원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유의미하게 성장을 하겠죠. 그리고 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적자폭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더불어서 turnaround 하면서 흑자 전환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해 볼 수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BPS 이 기업의 가치를 어느 정도 판단할 때 12,000원 부근에서 더욱더 지속적으로 고공성장할 것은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제넥신 주가 전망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제넥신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하루빨리 치료제를 비롯해서 백신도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 여러분들 카톡만 할 줄 알면 100% 무료 서비스 참여 가능하다. 실시간 추천주 리딩 속보 아카데미 나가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발송해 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거의 이제 600명 가까이 회원님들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이분들 전부 다 뭐 부담스러운 금액 아예 일체 지금 요구하고 있지 않다, 개인정보 요구하고 있지 않다, 이 부분 매력을 느끼셔서 여러 많은 분들이 와서 리딩 보고 있다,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은 제넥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